안녕하세요. 신비화분입니다. 오늘 택배 받으신 분도 계시고 못 받으신 분도 계실 거예요. 물량이 좀 많아서 어, 약간 처지는 애들이 몇 개 있더라고요. 어떤 분은 한 세 박스 보내드렸는데 하나는 도착하고 두 개는 도착하지 않고 뭐 이런 경우도 있고, 두 박스 보내드렸는데 하나는 도착하고 하나는 도착하지 않고 이렇게 따로따로 경우, 가는 경우도 있으니까요. 내일까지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어, 또 그 월요일, 화요일 주문하신 아이들 오늘 다 배송해 드렸으니까요. 내일 도착할 거라고 믿어요. <laughs> 즐거운 만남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도 예쁜 신상이 나왔는데요. 음, 오늘은 어떻게 하다 보니까 신상 아이들과 앵콜인 아이들 이렇게 인기쟁이들이 많이 모였네요. 예쁜 아이들 소개해 드릴게요. 그래서 나온 아가씨들입니다. 지난번에 요 아가씨들 소개를 해드렸는데 세상에 너무 이쁘다고 안 사면 후회될 것 같다고 <laughs> 사신 분도 있고요. 캐릭터 화분을 별로 안 좋아하신대요. 그런데 이 아이는 꼭 사야 될 것 같다고 사곤 했던 그런 아가씨인데요. 이 아가씨 튤립이 있었고 또 무슨 꽃이, 장미꽃이 있었나요? 있었죠. 또 이번에는 카라꽃과 어, 카네이션 이렇게 나왔고요. 요 커피잔 들고 있던 아가씨는 무슨 일일까요? <laughs> 부끄럽게 웃고 있습니다. 어, 모자를 화관으로 썼네요. 이런 모습인데요. 그때 소개해드렸던 아이는 십육만 원짜리 큰 아이였어요. 이번에는 십이만 원으로 가격이 내려왔습니다. 입구는 십사 센티미터, 키는 십일 점 오 센티미터예요. 약간 이렇게 동그랗게 돌아가는 사각형입니다. 자, 일 번이에요. 카라꽃과 아름다운 그녀 이렇게 있고요. 자, 이 번은 파마머리 아가씨예요. 노란 원피스와 노란 바탕이 너무 잘 어울리죠. 꽃 이렇게 머리 위에 꽃을 가득 그린 사람은 김청자 씨 그 작품인데요. 이 아이는 바탕도 노랗고 옷도 제가 입고 싶어요. <laughs> 이런 꽃. 예, 요즘 그 나비, 나비 옷이라고 하죠. 스펀으로 된 그런 옷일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된 아이는 이 번이고요. 삼 번은 어버이날 같죠? 어버이께 감사하는 얌전한 규수가 있습니다. 카네이션 꽃밭의 규수예요. 자, 이렇게 세 개 있습니다. 십이만 원입니다. 일 번, 이 번, 삼 번. 사 번과 오 번도 소개해 드릴게요. 사 번은 카네이션이네요. 이 그 붉은 분홍색, 주홍빛이라고 하죠. 붉은 주홍색의 카네이션 꽃이 분홍색과 주홍색이 있는데요. 이 바탕 색깔과 그림이 굉장히 잘 어울려요. 자, 이런 모습입니다.
어버이날 이 화분이 나왔으면 자녀들이 어머니께 선물해드리면 좋았을 것 같아요. 입구는 십삼 점 오 센티미터, 키는 십일 센티미터예요. 잠깐 전주가 살짝, 전이 살짝 들어갔다가 퍼지면서 입구가 커다래졌고요. 다리를 검정색으로 색칠을 해서 요 바탕에 진한 빨강과 굉장히 잘 어울려 화려해지죠. 이런 모습입니다. 가격은 구만 원이에요. 자, 카네이션은 사 번이고요. 오 번은 분홍색입니다. 아, 꽃다발을 만들었네요. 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<laughs> 무궁화 꽃을 꽃다발로 만들어 놨네요. 분홍색에 역시 음, 다리를 검정색으로 칠해서 고급진 모습이고요. 배불뚝이 전이 이렇게 벌어진 아이입니다. 입구는 십삼 점 오 센티미터, 키는 십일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. 오 번 오만 원, 아니, 구만 원입니다. 육 번은 길공방입니다. 이 그 작가님이 <laughs> 몇 점 주섬주섬 챙겨서 갖다 주셨다고 그래요. 가마가 다 열리고 다 준비가 끝난 건 아니고 그냥 몇 점을 챙겨주셨는데요. 요렇게 이쁜 아이가 있습니다. 지난번에는 장미꽃이 피어있는 봄밤 같은 그런 아이가 판매되었었는데 그때 정말 여러분이 많이 달라고 하셨는데 어, 작품이 하나밖에 안 나왔기, 안 나와서 드릴 수가 없었어요. 이번에는 벽돌을 파스텔 톤으로 이렇게 수채화처럼 그려놨는데 색깔이 굉장히 이뻐요. 자, 이제 낮입니다. 그때는 밤에 장미꽃이었고 이번에는 낮에 장미꽃입니다. 어, 전 주변으로, 어, 장미 울타리가 이렇게 졌고요. 이렇게 울타리가 <laughs> 올라갔고요. 창문이 포인트예요. 자, 이렇게 난이죠. 난이, 어, 그, 심겨져 있는 화분도 있습니다. 입구는 십사 점 오 센티미터, 키는 십삼 센티미터 되는 아이고요. 요 아이는 칠만 오천 원이에요. 여기서부터, 어, 뒤통수까지는 거의 장미꽃이 다 피었어요. 자, 창문을 지나서 덩쿨이 있고 또 뒤통수까지 이렇게 <laughs> 되어 있습니다. 육 번입니다. 칠 번, 팔 번은 도깨비분입니다. 어제 처음 소개해드렸던 아이죠. 자, 오늘은 두 점 소개해드릴게요. 칠 번입니다. 수채화처럼 꽃이 그려져 있습니다. 장미꽃이 한 박 피었어요. 자, 노란색도 있고 빨간색도 있고 파란색도 있고 분홍색도 있고 골고루 그려져 있습니다. 이 아이는 사이즈가 좋습니다. 입구가 십육 점 삼 센티미터, 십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키는 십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. 넓은 창분이라고 보시면 돼요. 자, 모양은 또 몸체가 그 벌어지다가 여기 라인을 대고 툭 깎아서 안으로 들어가다가 전이 활짝 핀 <laughs> 그런 모습이에요. 이런 모습은 창을 심어주기 아주 좋죠. 자, 이 아이는 흰색 바탕은 칠 번이고요. 팔 번은 노란 바탕입니다. 모양 똑같아요. 자, 여기 라인을 잡아서 이렇게 꺾였어요. 이렇게 만들기 쉽지 않을 텐데 굉장히 정성스럽게 만들어 주셨어요. 자, 동백입니다. 동백꽃이 피었습니다. 자, 이 아이도 입구가 십육 센티미터, 키가 십오 센티미터, 십 센티미터 됩니다. 하얀색은 칠 번, 노란색은 팔 번이고요. 육만 오천 원입니다. 하나에 육만 오천 원입니다. 구 번과 십 번도 신상이에요. 이렇게 꽃이 피어 있는데요. 늘어지는 꽃 위에 새가 있어요. 파란 새입니다. 자, 행복의 상징 띠리띠리 비뚜르가 그렇게 이상한 나라를 헤매면서 찾았던 파랑새가 여기 <laughs> 나무 위에 있습니다. 입구는 십일 점 오 센티미터, 키는 십일 점 오 센티미터인데요. 전이 이렇게 트임으로 어, 무늬가 만들어진 아이예요. 그래서 음, 내경은 구 점 오 센티미터가 됩니다. 자, 다리는 몸에 딱 붙어 있어요. 완전 깔끔하게 몸에 붙어 있죠. 구멍, 물구멍 시원하게 크고요. 흙은 거칠어요. 거칠어서 어, 마치 그 물이 송송 나올 것 같은 물마름이 좋은 그런 아이입니다. 자, 구 번이고요. 십 번도 같아요. 같은 모양, 같은 사이즈인데요. 꽃이 붉은 톤은 구 번이고요. 분홍색 톤은 십 번입니다. 요렇게 두 아이 있습니다. 육만 삼천 원입니다. 자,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아이는 본토분인데요. 지난번에 이 아이 나왔을 때 인기가 정말 좋았어요. 어, 근데 이번에는 사이즈가 더 크게 나왔습니다. 입구가 십이 점 오 센티미터예요. 맞아요. 이 아이는 십이 센티미터, 이 아이도 이 아이는 십삼 센티미터 되네요. 물레분이어서 사이즈가 조금씩 차이가 나는데 영 점 오 밀리미터 더 크기도 하고 영 점 오 밀리미터 더 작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자, 요렇게 삼 종의 어, 하나에 이만 원짜리 세 개에서 육만 원인데요. 십일 번은 보라색, 바탕이 보라색, 파란색, 노란색이고요. 꽃 색깔은 요렇습니다. 십일 번 육만 원입니다. 자, 십이 번은 요렇게 색깔을 묶었어요. 바탕은 보라색, 파란색, 연두색이고요. 꽃 색깔은 주황색, 빨간색, 보라색입니다. 자, 입구는 십이 점 오 센티미터, 십이 센티미터, 십이 센티미터 됩니다. 키는 십 센티미터예요. 요렇게 삼 종 십이 번 육만 원입니다.
십삼 번입니다. 십삼 번은 바탕은 요런, 이건 녹색, 푸른색, 그리고 보라색이고요. 꽃 색깔은 요런 색이에요. 자, 입구가 십이 센티미터, 십이 센티미터, 십이 센티미터. 요 아이는 다 십이 센티미터네요. 키는 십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. 다리 몸통에 붙어 있어서 아주 튼실합니다. 자, 요런 모습입니다. 역시 십, 십삼 번도 이만 원짜리 세 개에서 육만 원입니다. 십사 번입니다. 십사 번은 보라색, 노란색, 파란색으로 되어 있네요. 자, 입구는 십이 센티미터, 십이 점 오 센티미터, 십이 점 오 센티미터, 키는 십 센티미터 됩니다. 자, 이렇게 삼 종에 육만 원, 십사 번입니다. 십오 번이고요. 분홍색과 보라색이에요. 그리고 파란색 있습니다. 꽃 모양도 이렇습니다. 입구는 십이 센티미터, 십이 센티미터, 십이 센티미터, 요 키는 십 점 오 센티미터, 십 센티미터. 이 분홍색 바탕이 살짝 큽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육만 원 되겠어요. 십오 번입니다. 본토 마지막 아이예요. 이 그림을 이쁜 아이만 가지고 오다 보니까 많이 가져올 수가 없어서 이렇게 여섯 종, 여섯 세트만 준비합니다. 입구는 십이 센티미터, 십이 센티미터, 십이 점 오 센티미터, 키는 십일 센티미터 됩니다. 자, 이렇게, 어, 파란 색깔, 어, 그 녹빛, 녹, 그 파, 하늘색과 녹빛의 파란색, 그리고 연두색, 이렇게 삼 종으로 되어 있어요. 십육 번 육만 원입니다. 십칠 번입니다. 십칠 번은 하얀 바탕에 꽃무늬가 있는 아이로 준비를 했는데요. 굉장히 깔끔해요. 사각형이어서 나란히 놓기 좋고요. 다리 튼실하고, 자, 이렇게 깔끔한 그런 모습입니다. 입구는 구 점 오 센티미터, 키는 십일 센티미터예요. 튤립과 연꽃과, 어, 그 치자꽃 같아요. 이렇게 만 육천 원짜리 세 개에서 삼만 팔천 원인데 택배비 무료로 드리겠습니다. 십칠 번입니다. 자, 십팔 번은 언화분입니다. 주황색 장미, 노란 장미, 붉은 장미 이렇게 삼 종 세트로, 음, 묶어봤습니다. 자, 빨간색과 노란색, 음, 바탕색의 그라데이션이고요. 주황색과 붉은 분홍색의 꽃이 있고요. 여기는 주황색과 녹색의 그라데이션, 예, 잘 어울리는 색깔이죠. 주황색과 노란색도 잘 어울리고 그린색과 노란색도 잘 어울립니다. 이렇게 보라색 바탕이, 보라색 밑그림, 밑꽃이 있고요. 여기 진한 녹색과 붉은색, 이 조합은 굉장히 화려해 보입니다. 흰색으로 단정하게 마무리 지은 아이 이렇게 세 개 있습니다.
입구는 십일 센티미터, 십일 점 오 센티미터, 십일 점 오 센티미터, 키는 십일 센티미터 되는데요. 요런 모습은 이번에 나온 신상이에요. 이만 사천 원짜리 세 개에서 칠만 이천 원인데 칠만 원에 드립니다. 십팔 번입니다. 십구 번입니다. 요 꽃 모양을 좋아하셔서 제가 있는 아이들을 싹 가져왔어요. 이제 이 꽃 모양의 아이는 <laughs> 이렇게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입구는 구 점 오 센티미터, 키는 십일 센티미터 되는데요. 어, 요쪽에 분홍 바탕에 붉은색과 노란색 한 세트입니다. 이만 사천 원짜리 두 개에서 사만 팔천 원 택배비 무료로 드려요. 십구 번이고요. 요쪽은 이렇게 분홍색과 흰색, 약간 분홍색 바탕이 분홍색 꽃심이 있는 아이 이렇게 준비했습니다. 이 아이도 역시 사만 팔천 원이고요. 택배비 무료로 드릴게요. 십구 번에서 붉은색이냐 분홍색이냐 이렇게 골라주시면 돼요. 이 아이가 가마가 또 열려서 또 새로운 아이들이 나왔습니다. 자, 붉은 꽃이 있는 아이, 어, 바람에 흩날리는 꽃이 있는 아이가 있고요. 여기 주황색 꽃에 나비와 놀고 있는 아이가 또 하나 있습니다. 그리고 버들과 분홍색 꽃, 나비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역시 전주는 트임으로 되어, 저는 트임으로 되어 있고요. 거뭇거뭇한 그 이거는 철분이라고 그래요. 흙에 있는 철분이 불에 산화돼서 이런 모습을 나타낸다고 하고요. 아주 입자가 커서 물마름이 좋은 아이죠. 입구는 십이 센티미터, 내경은 십 센티미터 되고요. 키는 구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. 자, 이 아이는 사만 구천 원이에요. 빨간 꽃, 주황색 꽃, 분홍색 꽃 이렇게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. 음, 사만 구천 원 택배비 무료로 드리겠습니다. 자, 원화분 롱분 준비합니다. 보라색, 그리고 주황, 아, 녹색, 주황색 이렇게 삼 종으로 되어 있고요. 이 아이는 노란 장미가 있어요. 빨간 꽃장미 <laughs> 나무가 있는 아이들이고요. 입구는 구 점 오 센티미터, 구 점 오 센티미터, 구 점 오 센티미터, 키는 십이 센티미터입니다. 이 아이가 더 다른 아이보다 좀 더 빵빵해 보이기도 하죠. 자, 이만 원짜리 세 개에서 육만 원입니다. 자, 이십이 번부터는 중고 화분과 새 화분을 좀 섞어서 드릴게요. 어떤 여사님께서 중고 화분을 주셨는데 수량이 많지가 않아서 제 것도 좀 섞고 새 화분도 넣고 해서 여러분에게 저렴하게 드리고 있습니다. 요 새 아이는 다 중고예요. 요 아이는 제가 쓰던 아이입니다. 어, 자, 여기 삼만 사천 원인가 그랬고요. 요 아이는 흙을 담아보지 않은 아이인데 중고예요. 예, 다육이볼로만 채워져서 예, 그 아프리카 식물을 기르고 있었거든요. 그런데 제가 사용하던 거이긴 하니까, 어, 중고 화분으로 내어놨는데 <laughs> 흙 맛도 못 본 아이입니다. 거의 새거나 마찬가지예요. 이 아이도 삼만 원. 그리고 이 아이는 제가 그 양이분을 안 팔아봐서 금액은 모르겠어요. 입구는 십사 센티미터, 키는 십 센티미터인데 이만 원 넘겠죠. 어, 이 두 개에서 육만 사천 원, 요 아이까지만 하면 칠, 팔만 원 정도 될 것 같아요. 팔만 원이 넘을 것 같아요. 근데 무조건 오만 원에 드립니다. 자, 이렇게 세 개 <laughs> 중고분이라는 점 잊지 마시고요. 어, 오만 원에 드릴게요. 이십이 번입니다. 삼 번도 중고분인데요. 요렇게 새 아이는 서인경분, 중공부, 중고분이 맞습니다. 입구는 십 점 십일 센티미터 되고요. 십 점 오 센티미터, 키는 십일 센티미터 됩니다. 이 아이가 얼마인지 저는 몰라요. 서인경분을 많이 판매를 안 해봐서 모르지만 한 이만 원 정도 되겠죠. 육만 원 된다고 생각해요. 이 아이는 흙을 담아보지 않았어요. 근데 제가 여기에 뭔가를 심었었는데 역시 다육이별로만 심어서 흙은 닿지 않았습니다. 자, 입구는 십 센티미터, 키는, 어, 이십, 십일 센티미터 됩니다. 가격표가 없어요. 이 아이가 이만 원, 삼만 원 했을 것 같아요. <laughs> 기억이 가물가물합니다. 그리고 여기 훅 부분이 있는데 이 아이는 여기 좀 여기에 그, 그 뭐야 색깔을 입히다가 너무 두껍게 됐나 봐요. 좀 파였어요. 그래서, 어, 신상인데 그냥 흠이 좀 있기 때문에 요곳에 넣습니다. 이만 원짜리죠. 이거는 십 점 오 센티미터, 키는 구 센티미터입니다. 어, 이렇게 다섯 개에서 오만 원인데요. 요 두 아이는 중고 아니에요. 다육이불만 담아놨었던, 심지도 않았고요. 요 아이는 약간 흠이 있어서 저렴하게 드리는 거고, 뒤에 서인경분까지 해서 오 종에 오만 원입니다. 그럼 만 원씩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 아이는 이만 원인가 그랬고 이 아이도 이만 원인가 그랬을 것 같아요. 서인경분도 만 원이 넘는 아이죠. 십사 번은 민분이 흰색이어서 건의분 하얀색으로 넣었어요. 이 아이는 중고 아닙니다. 입구는 십이 센티미터, 키는 십일 센티미터 되는 아이 만원짜리죠. 이렇게 두 아이 넣습니다. 자, 요 분도, 어, 민분도, 어, 한 삼만 원짜리 정도 돼요. 근데 중고분이니까 아주 저렴하게 드리죠. 입구는 십이 점 오 센티미터, 키는 십삼 센티미터 이렇게 두 개 있습니다. 요 아이가 이만 원이니까 삼만 원짜리 만 오천 원 계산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래도 중고분이고 여기 민분 팔천 원짜리가 하나 더 있어서 요 아이도 같이 엄마, 엄마 아빠 따라 같이 보내야 될 것 같아서 여기 넣겠어요. 입구는 십 센티미터, 키는 팔십일 센티미터 되는 아이 팔천 원짜리까지 해서 이렇게 오 종에 오만 원에 드립니다. 그러니까 다 만 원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굉장히 저렴하게 계산해 드리고 있습니다. 이십사 번입니다. 오늘 준비한 아이는 여기까지입니다. 마음에 드는 아이 문자로 주문해 주십시오. 여러분의 행복한 다육생활을 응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